어, 잠깐만. 어? 야, 야, 여봐. 야, 감어.
아, 못 감겠어.
걸려있어.
오빠, 나 못 감겠어.
저기 가. 잡아. 잡아. 잡아, 잡아. 우와, 되게 큰 거다. 됐어. 우와, 되게 큰 거다. 우와. 이야, 우리 와이프, 우리 와이프 되게 큰 거 걸었는데. 자, 저 앞에, 저 앞에 끝쪽으로 갖다 해서 던져서, 자, 한 마리 남아. 어우, 좀 사이즈 좀 되네. 힘 좀 되고, 빵도 좀 되네. 자, 자, 짬낚 배스 나왔습니다. 짬낚 배스.